안녕하세요. 라이프티비입니다. 오늘 우리 가수님 진성쇼 출근길 오랜만에 출고, 출격했지요? 반가운 동원군 보니까 참 기분이 좋, 좋았습니다. 머리가 완전 길었네요. 검은 수트 차림으로 한층 어른스러운 복장으로 어젓해 보이기까지 하네요. 개발자 정동원으로 출전하는 모습입니다. 헤어스타일과 복고 패션이 너무 잘 어울리네요. 부잣집 막내 아들 분위기도 너무 좋습니다. 옛 배우를 보는 느낌, 그런 것도 있었습니다. 무엇을 입어도 안성맞춤입니다. 오늘 멋진 무대 만들어 주었지요. 동원군 고생하셨습니다. 앞으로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